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상청 날씨터치큐의 김은지입니다. 오늘도 어제 못지않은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위가 계속되면서 좀처럼 열기가 해소되지 못하고 있는데요. 내일도 무더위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는 일기도와 모식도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일 최고기온 분포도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시 기준 현재 일 최고기온 분포도 보시면 전국 대부분 지방이 삼십오 도 이상을 의미하는 붉은색이 분포해 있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이 삼십팔 도 가까이 오르면서 어제 못지않은 숨막히는 찜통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바람의 흐름을 나타낸 일기도 보시면 북쪽의 고기압성 흐름과 남쪽의 저기압성 흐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두 흐름이 맞물리면서 낮은 구름이 발생하고 일부 일사 효과를 차단해서 어제보다는 낮은 기온을 보였지만 그래도 여전히 기온이 높아 무더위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내일도 서울을 포함한 일부 지역의 낮 기온이 삼십팔 도 내외로 올라서 무더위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날씨는 일기도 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삼 일 금요일 낮 모식도 보시면 북태평양 고기압이 위치해 있는 가운데 남쪽에서 올라오는 기류의 영향으로 폭염이 지속되겠고 내륙 오후 한때 구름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기압계는 모레 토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제주도는 내일 구름 많은 가운데 제주도 산지는 오전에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기온 알아보겠습니다. 삼 일 새벽부터 자정까지 이십사 시간을 나타낸 기온 분포도 보시면 낮에는 전국 대부분이 삼십오 도 이상의 기온을 보이겠고 밤에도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이십오 도 이상의 기온을 보이면서 낮에는 폭염이, 밤에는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한낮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시고 수분 섭취를 자주 해주시는 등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삼 일 새벽 해상 일기도 보시면 제십이 호 태풍 종다리에서 약화된 열대저압부가 서귀포 남쪽 약 오백삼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서진함에 따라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제주도 앞바다에는 내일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이 열대저압부는 수온이 높은 해상을 지나면서 다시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신의 태풍 정보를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터치큐였습니다.